여러분, 부를 만드는, 행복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아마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를 그냥 막연하게만 생각을 하지 이를 정확하게 규정하고 그 규정대로 살아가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아는지 모르는지를 스스로도 모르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이들은 항상 누가 그것을 알려주게 되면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누가 그걸 몰라 라고 말을 하지만 먼저 말을 해보라고 하면 우물쭈물 말을 하지 못합니다. 맞습니다. 이러니 행복해지지 못하는 것이고 또 부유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들은 늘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 것을 지킨다고 부자가 될 수 있냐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부자들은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네, 그것을 지켰기에 지금 자신이 부자가 될 수 있었다고 말이죠. 여러분, 운전을 오랫동안 한 사람은 한 손으로도 여유있게 운전을 합니다. 물론 이들은 약간의 과속도 실력이 바탕이 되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초보자는 절대 이러면 안 되겠죠. 네, 무조건 원칙대로 규칙대로만 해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런 규칙들이, 이런 원칙들이 쌓이고 쌓여서 능숙한 운전자가 되는 것처럼 비록 가난했지만 큰 부를 이룬 사람들은 이런 부가 쌓이기 전까지는 아주 원칙적이고 기본적인 것을 철두철미하게 지켰다는 것이죠. 하지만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원칙적인 것을 또 기본적인 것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이 잘 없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을 행복한 사람 또 부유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꾀 있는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머리 쓰는 사람이 힘쓰는 사람보다 백 배는 낫다고 하셨습니다. 네, 이는 일의 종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미련한 사람보다 꾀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정말 미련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네, 형제간에도 친구간에도 정말 크게 자신에게 득이 될 사람인데 잠시간의 이익, 또 순간적인 이익에 눈이 멀어 이런 사람을 떠나보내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간사한 사람이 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네, 원칙을 지키시고 멀리 보는 눈을 가지시라는 이야기예요. 맞습니다. 사람을 대함에 항상 기본을 꼭 지키시도록 하세요. 네, 지금 가진 것이 없다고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지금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갑자기 친한 척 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어느 구름에 비가 들었는지 누구도 알지 못하며 또한 십 년 뒤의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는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이 너무도 어려운 일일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해야 합니다. 네, 능력 있는 사람, 부유한 사람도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보다 오히려 없는 친구에게 평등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매력을 느끼게 되며 또 기회만 있으면 이런 사람과 더 친해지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그 없던 친구도 어느 순간 자신이 부유해지고 나면 예전에 자신에게 잘했던 친구를 잊지 않는다는 사실 역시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 사람은 동시에 두 부류의 친구를 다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진실한 꾀를 쓰는 사람이 되세요. 맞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기회를 계속 만들어주는 최고의 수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여유 있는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부자들 치고 급한 사람이 절대로 없으며 또한 여유가 없는 사람이 절대로 없습니다. 네, 말이 급한 사람은 절대 사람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항상 말의 실수가 따르니까요. 여러분, 하여 항상 한 템포 늦게 말하시는 습관을 가지시고 또한 항상 한 템포 늦게 행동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네, 이는 비단 사람뿐 아니라 나라도 그러합니다. 언어의 성조가 빠른 나라치고 절대 선진국이 없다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뭐든 처음 하시는 것은 다 급하게 하셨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네, 여행도 운전도 다른 모든 것들이 다 그러하죠. 하지만 아마 이미 많이 해보셨던 것은 절대 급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항상 이렇게 여유 있는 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운을 만드는 방법이며 또한 자기에게 있는 그 운을 놓치지 않는 방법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항상 웃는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얼굴에 미소가 없는 사람이 많은 대인관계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네, 이 사람에게는 편안함이 없으니까요. 물론 우리 상학에서도 미소가 최고의 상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부드러운 미소는 항상 사람들이 다가오도록 만드는 마법이 있습니다. 네, 이는 습관이며 버릇인 거예요. 여러분, 이 습관을 꼭 들으시고 사람을 보면 가볍게 웃는 버릇을 꼭 가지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것이 무슨 부를 가지고 오겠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껏 가보셨던 어느 식당, 어느 가게, 그 어느 곳이라도 그곳이 장사가 잘 되는 곳이었다면 그곳의 주인의 얼굴에는 항상 부드러운 미소가 있었을 것입니다. 네, 꼭 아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장사가 잘 되어서 좋아서 웃는 것이 아니고 이 부드러운 웃음이 이 사람에게 장사가 잘 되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그 사실을 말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가난을 인정하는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세상 그 무엇이든 인정을 해야 고쳐질 수 있으며 또 바뀌고 변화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이든 인정을 하지 않는 경향이 너무도 많습니다. 네, 자신의 지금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계획을 세우고 또 그에 맞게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뱁새가 황새 따라가면 다리가 찢어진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황새를 따라 움직이고 있지는 않으시나요? 여러분, 제 연구실의 위층에 이천만 원짜리 전세를 사시는 가족이 있습니다. 물론 가정집이죠. 하지만 거의 매일 두 끼 이상은 음식을 배달시켜서 먹더라는 것입니다. 네, 아마 이런 가정들 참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자신이 가난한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억을 가진 사람이 백만 원짜리 음식을 먹는 것은 마치 일억을 가진 사람이 만 원짜리 음식을 먹는 것과 같은 것이죠. 네, 이천만 원짜리 전세를 사는 사람이 삼만 원, 사만 원짜리 음식을 매일 이렇게 시켜 먹는 것은 백억을 가진 사람은 삼천만 원짜리, 사천만 원짜리 음식을 매일 시켜 먹는 것과 같은 거예요. 네, 절대 백억을 가진 사람도 이런 음식 잘 먹지 않습니다. 네, 그들도 우리와 비슷한 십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음식을 먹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현재 삶을 인정하세요. 지금은 가난하다 하여 아끼고 절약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부자가 되시고 나서 편하게 쓰시고 또 편하게 드십시오. 다섯 번째로 항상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부는 또 행복은 항상 감사함과 고마움을 아는 사람에게 온다고 우리 조상님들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또한 이는 서양 부자학의 강연에서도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입니다. 네, 우리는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하나의 고마움을 너무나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도 그러하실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건강하신 것도 고마움이며 또 축복이고, 여러분의 가족분들이 건강하신 건 역시 고마움이며 축복인 것입니다. 네, 저도 이번에 다리를 다쳐서 크게 고생을 해보니 그동안 다리가 건강했던 것이 얼마나 큰 고마움이었는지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잃고 나서야 그것에 대한 고마움 또 아쉬움을 느끼게 되죠. 네, 후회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것들에 관해서 고마워하시고 또 감사해 하십시오. 그래야 더 많이 얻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마음이 행복을 느끼도록 만들어 줄 것이며 또한 이 행복이 여러분을 부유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하여 모든 성공학 강의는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것에 감사하세요 라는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를 만드는 또 행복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에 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